화장실 문 앞에 선 지 1시간째였습니다. 수지는 떨리는 손으로 문고리를 잡았어요. 안에서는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죠. 신혼여행에서 돌아온 첫날 밤이었습니다.
잠깐 화장실 좀.
남편 태준은 그렇게 말하고 들어갔어요. 휴대폰을 꽉 쥔 채로요. 얼굴은 새하얗게 질려 있었죠. 10분이 지났습니다. 20분, 30분, 1시간.
태준 씨, 괜찮아요?
대답이 없었어요. 귀를 문에 바짝 댔습니다. 그때 들렸죠. 작은 흐느낌 소리가요. 남편이 울고 있었습니다. 신혼 첫날 밤에요.
여보, 문 열어요.
아무 반응이 없었습니다. 더 이상 기다릴 수 없었어요. 비상 열쇠를 가져왔습니다. 찰칵. 자물쇠가 풀렸어요. 천천히 문을 밀었습니다. 그리고 수지는 그대로 얼어붙었죠. 결혼한 지 일주일. 그 모든 시간 동안 수지는 아무것도 몰랐습니다. 남편의 진짜 얼굴을요. 남편의 진짜 사랑을요. 그리고 그날 밤부터 모든 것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.